5월 15일 월요일 출근길 주식시황입니다. 지난 주말 뉴욕 증시는 상승세로 출발했지만 장 후반 급격히 하락하며 마감했다. 다우존스는 8.89포인트 하락한 33,300.62포인트로 마감했으며 S&P 500 지수는 6.54포인트 하락한 4,124.08, 나스닥은 43.76포인트 하락한 12,284.74포인트로 마감했다. 뉴욕 증시는 소비자 심리 약화와 중소형 은행의 불안감, 미국의 디폴트 등에 대한 우려로 하락 마감했다. 빅테크주들은 구글을 제외하고 일제히 하락세를 보였는데 아마존과 tesla가 큰 폭으로 하락하며 나스닥이 상대적으로 많이 하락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엔비디아, AMD, 마이크론 등이 큰 폭으로 하락하며 지수 하락을 부추겼다. tesla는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에 새 CEO를 임명하고 tesla 일부 모델에 대한 가격 인상을 단행한다는 소식에도 불구하고 중국에서 판매된 113만 대 중 111만 대를 리콜한다는 소식에 급락했고 리비안과 니콜라도 큰 폭으로 하락했다. 10년 만기 국채 수익률은 3.463%로 상승했으며 2년 만기 국채 수익률도 3.991%로 급등했다. 원달러 환율은 1,344원으로 상승했으며 서부텍사스 중질유는 배럴당 70.04달러로 하락 마감했다. 비트코인은 26,000달러대 후반으로 하락했고 이더리움은 1,800달러 초반대를 기록하고 있다. 지난 금요일 국내 증시는 코스피와 코스닥 모두 하락 마감했는데 코스피는 나흘 연달아 하락했고 코스닥은 디와이피엔에프가 장 초반부터 하한가로 추락하며 SG증권발 사태의 악몽을 떠올리게 했다. 코스피는 전일 대비 15.58포인트 하락한 2475.42포인트로 마감했으며 코스닥도 2.11포인트 하락한 822.43포인트로 마감했다. 코스피는 개인이 3,500억 원 넘게 순매수했지만 미국발 불안감을 이겨내지 못하고 하락세에서 벗어나지 못했는데 시가총액 상위 종목 중 하이닉스, 네이버, 카카오만 상승세가 두드러졌으며 LG에너지솔루션, 셀트리온, 현대모비스가 큰 폭으로 하락했다. 코스닥도 하락세를 면치 못했는데 이동채 회장의 구속 소식에 하락 출발한 에코프로 관련주 중 에코프로비엠은 상승세로 마감했지만 에코프로는 55만원 이하로 마감했고 L&F와 JYP 등이 상승세로 마감했지만 지수는 약보합세를 벗어나지 못했다. 한편 코스닥 상장기업인 디와이피엔에프가 하한가를 맞으면서 제2의 하한가 사태를 우려했으나 대주주 중 1인이 레버리지 투자를 하다가 반대 매매를 당했다고 해명하는 해프닝이 있었는데 자세한 내용은 확인되지 않은 상태다.
Makes you wonder.